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서하는 자 똑서, 똑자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책으로 시작을 합니다. 바로바로 위험한 일본책. 제목을 봤을 때, 어, 끌리지 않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어, 똑장님이 이 책을 읽자고 했을 때, 아, 그래, 그래도 누군가 책을 읽자고 했을 때 거부하지 않겠다 <laughs> 라는 게 제 마인드였기 때문에, 아, 읽자고 했는데 솔직히 제목만 봤을 때는 끌리진 않았어요. 근데 내용을 읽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그 나라에 대한 비교, 인문학이 이렇게 재밌 수, 재미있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똑자님은 이 책을 왜 읽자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이 책을 제가 스스로 산 건 아니고 제가 체이나 책방에서 이제 일 년 동안 구독 서비스를 이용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선정해서 보내주신 책이었어요. 그래서 아, 근데 그래도 별로 읽고 싶은 마음은 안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 이거 중고로라도 팔아야겠다 하고 읽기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그 똑사님도 좋아할 만한 내용도 있어서 같이 읽자고 제안을 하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좀 제목을 더 재밌게 좀 매력적으로 지었으면 많이 읽혔을 것 같은 책입니다.
음.
네. 저자 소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자는 서울대학교 동양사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신 박훈 교수이십니다. 어, 이분의 그 학력을 보면 도쿄대학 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수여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일본이라는 책을 써도 될 만한, 음, 학력을 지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요. 이 책의 프롤로그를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한국만큼 일본에 관심 많은 나라는 없다. 하지만 그 관심에 비해 지식과 정보에 기초한 체계적이고 객관적인 이해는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민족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민족주의는 자기 민족을 제외한 모든 민족에 대해서 배타적인데 한국의 민족주의는, 어, 특정 나라들을 가려가면서 민족주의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즉 짝퉁이다. <laughs> 이런 용어를 쓰더라고요. 한국의 민족주의는 짝퉁이다. 그런데 이 한국의 이 짝퉁 민족주의가 일치 단결하는 지점이 있대요. 그게 바로 반일, 반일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딱 직감적으로 느낌적인 느낌으로 딱 오죠. 왜냐하면 우리는 오랫동안 일본의 통치를 받으면서 고초를 받았기 때문에 피해의식이 있어서 그랬겠구나. 네, 맞아요. 우리 모든 국민은 일본에 대해서 반일 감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지식이나 정보에 근거하지 않고 그냥 비판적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책에서 이런 문제의식을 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바로 이런 문제의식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재밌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일 장을 요약을 했는데요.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꼭지 글만 추렸습니다. 음, 먼저 소용돌이의 한국, 상자 속의 일본입니다. 천칠백십구 년 일본에 갔던 조선통신사 신요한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일본에서는 음식 차리는 것을 보면 밥은 두어 홉을 넘지 않고 반찬도 두어 가지에 지나지 않아 몹시 간소하다. 다 먹으면 다시 덜어서 먹기 때문에 남기는 일이 없다. 여름에 파리와 모기가 매우 드문데 이는 실내가 정결하고 지저분한 물건이 없기 때문이다. 길가에서 행렬을 구경하는 사람들도 모두 질서정연하고 엄숙한 분위기라 떠드는 사람이 없다. 인파가 수천 리 길에 이르렀는데도 단 한 명도 제멋대로 행동하여 행렬을 방해하는 사람이 없다. 처음에 이 글을 보고 어? 저 일본 여행 갔을 때 이런 느낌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도 일본은 그런데? 라는 게 들었고 또 이분이 일본을 유학한 지가 이십 년 전인데도 그때 당시에도 이 느낌을 받았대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일본에 여행을 갔던 사람들은 다들 이런 느낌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보-, 무려 이백 년 전에 조선통신사 신요한이 했던 말입니다. 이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일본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일본의 도쿠가와 시대의 조선통이었던 아마노모리 호슈가 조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한 게 있어요. 조선에서는 천하의 사람들이 모두 경쟁하는데 몰두한다. 이 나라에서는 아랫사람이 윗자리로 올라가는 일이 곧잘 벌어지기 때문에 자연히 사람들이 머리를 굴리고 일이, 머리를 굴리는 일이 많고 뇌물도 행해져서 아침에 출세하고 저녁에는 망하니 조용할 날이 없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백 년 전에도 조선은 사람들이 경쟁하는데 몰두하던 모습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일본 사람들이 보기엔 아침에 출세했다가 저녁에 망할 정도로 너무 급진적으로 사회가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고 해요. 어, 똑자님은 어떠세요? 이 지금 일본의 모습과 우리 조선의 모습을 비교해 놓은 모습이 지금 현재까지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이 부분이 제가 제일 좀 놀랍고 재밌고 해서 같이 읽자고 한 부분이었는데요. 어, 일본이 삼백 년 전에도 통일했던 게 너무 신기했고, 저는 우리나라가 이제 이렇게 좀 경쟁에 몰두하는 게 한국전쟁 이후로 이제 새로 시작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경쟁하고 이제 남한테 관심이 많고 한 거는 이제 농경사회부터 이어진 특징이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이게 너무 신기했고, 이거 관련해서 또 책에 나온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한국인이 강한 신분 상승용, 서울 지향성, 엄청난 규모의 정치 집회, 여론 정치의 경향, 활발한 해외 이주, 다른 나라에선 찾아볼 수 없는 전세라는 이상한 제도까지 이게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왔던 특징이라는 부분이 너무 재미있고, 네, 그래서 이 책이 좀 흥미롭게 끝까지 읽고 싶은 책이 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읽으면서 아, 이삼백 년 전에도 조선의 모습이 이래했고 일본의 모습이 그러했다라는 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 민족성인가? 국민성인가? 라고 읽었는데 또 저자는 그걸 말하고 싶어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음, 그 앞에 우리가 조선의 모습을 보면서 음, 그때 당시 조선은 신분제 사회였고 신분이 고정되어 있었고 유동적이지 못했다라는 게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일본에 비해 조선 사회는 신분 이동이나 지역 이동 면에서 훨씬 유동적이었대요. 어, 조선 사회는 역동적이고 신분제는 유동적이었다. 이거 좀 우리의 상식하고 좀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일본은 그에 비해서 엄청나게 폐쇄적이고 고정적인 사회였던 거죠. 조선에 비해서. 그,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왜 제목 자체 한국은 소용돌이 사회이고 일본은 상자 속이라고 표현했을까 되게 저는 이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두 개를 비교해 보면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본은 수백 개의 상자가 이렇게 탁탁탁 쌓여 있으니까 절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고정된 사회였고, 그에 반해서 조선은 좀 유동적이고 역동적인 사회였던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두 나라만 보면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게 민족성이냐 국민성이냐, 아, 일본의 국민성은 그래 라고 얘기를 되-, 되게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질서를 잘 지키고 정결하고 깨끗한 모습은 일본의 국민성이다. 이런 뭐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오히려 이렇게 이삼백 년간의 역사가 만들어낸 사회 특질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공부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특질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다음은 다음 꼭지는 도시의 일본, 농촌의 조선입니다. 음, 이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지배층 차이라고 합니다. 조선의 지배층은 바로 조선을 건국한 양반, 문인이었고요. 그리고 일본의 지배층은 사무라이, 무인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네, 지배층의 차이가 이렇게 확실하고요. 일본이 아까, 어, 굉장히 질서정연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무라이가 지배층이었기 때문에 이 평민이 심각한 무례를 범했을 때 사무라이가 그 자리에서 칼로 벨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도 복종, 규율, 질서 등이 국민성으로 자리 잡은 것은 아닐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국민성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사, 그때 특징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아무튼 이 부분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십팔 세기에 이제 한국과 일본의 모습을 비교를 해보면 도시 발달 면에서 어, 한국이 역동적이고 신분제가 음, 이동이 많았다라고 하면 오히려 도시 발달이 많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일본에 비해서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요건 또 신기하죠. 아까 분명히 역동적인 사회는 조선이었다고 하는데 오히려 도시 발달이나 상업 발달은 일본에서 빨리 이루어졌다고 하니까 이게 왜 그런가 볼게요. 어, 우선은 도시는 일본이 발달했어요. 심, 이게 인구 십만 이상의 도시가 도시의 전 인구의 오, 육 퍼센트가 거주를 한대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인구의 오, 육 퍼센트가 거주한 게 과연 많은 건가? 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여기에서 비교하기 쉽게 유럽을 갖고 왔어요. 유럽도 우리가 우리 기준에 엄청나게 발달된 사회였잖아요. 십팔 세기의 유럽은 십만 이상의 도시에 이 퍼센트의 인구만 거주를 했대요. 그러니까 거기에 비해서 일본은 오, 육 퍼센트가 거주했기 때문에 도시 발달이 굉장히 빨랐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그 인, 그 인구 규모 면에서 보면 에도는 백만 명이 살았고요. 오사카는 삼십팔만 명, 교토는 삼십사만 명. 그리고 그에 비해서 우리 수도 한양은 삼십만 명밖에 살지 않았대요. 어, 일본이 정말 도시가 발달한 게 맞죠. 그리고 조카마치라는 게 있는데요. 이 조카마치는 영주의 성을 중심으로 형성된 도시인데 인구가 한 오에서 십만 정도 되는 조카마치가 즐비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이런 인구 규모로는 당시에 평양, 개성, 대구 이 세 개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자연히 이렇게 도시가 발달을 하면 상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죠. 이 상업이 발달한 이유는 전국시대가 끝나면서 지방 세력을 억제하기 위해 모든 사무라이를 조카마치로 강제 이주시키면서 인구가 증가했고 상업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어, 한국은 도시가 발달이 느-, 느렸기 때문에 상업 발달도 느렸을 거고요. 이게 도시와 상업이 발달했다면 사회적 지-, 지역적 유동성도 일본이 더 높을 것 같지만 실제는 아니다는 거죠. 어, 일본은 조선보다 더 치-, 철저한 신부사회였기 때문입니다. 어, 일본의 신분제를 보면은 네 단계가 있는데요. 맨 밑에가 부락민, 천민, 그 다음이 농민, 그 다음이 상인, 그 다음에 지배층인 사무라이, 이렇게 네 계급으로 되고요. 이 얼마나 철저한 신부사회였냐면 신분뿐만 아니라 직업도 잘 바꾸지 못했대요. 일본 여행 중에 초밥집이나 어디 가면 보통 삼, 사 대를 이어온 집이 굉장히 많아요. 어, 저희 입장에서 와, 대단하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일반적이에요, 일본은. 그래서 초밥집을 하는 이의 자손은 의뢰 그 일을 평생 업으로 살았대요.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대가 끊기거나 자손이 있더라도 초밥집을 감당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될 때는 재능 있는 양자를 들였다고 합니다. 때로는 성이 완전히 다른 양자가 들어오기도 했대요. 이걸 보면 일본은 혈연보다 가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우리 조선은 다 생각나는 게 바로 혈, 혈연이잖아요. 혈연 중심이죠, 최우선. 대가 끊기면 재능이 있는 사람보다는 같은 혈연을 양자로 들였어요. 그리고 조선은 직업도 자주 바뀌었대요. 저 이 부분 보고 되게 빵 터졌는데 구한말 조선, 조선 서울 종로를 방문한 일본이, 일본인이 이렇게 썼어요. 어떻게 일 년을 가는 가게가 없냐? <laughs> 저는 이 말 듣고, 왜냐면 지금도 그렇잖아요. 저희 주변에 무슨 대를 이어가지고 장사를 하는 데는 거의 없잖아요. 보통 일 년, 이 년 그러다가 또 문 닫고 새롭게 장사를 하고, 이게 지금만 그런 건 아니었구나. 옛날 그 구한말 조선 때도 그랬구나라는 게 저는 아, 우리나라 사람의 이게 특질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어서 빵 터지는 부분이었어요.
또 문의 나라 한국, 무의 나라 일본이요. 우리는 조선을 바로 양반이 창건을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사무라이가 지배를 했다고 하잖아요. 한국은 문의 나라였고요. 일본은 무의 나라였다고 해요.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책을 더 많이 읽고 노벨 뭐 상을 받는 사람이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더 많아야 되는데 실제로는 음, 독서 인구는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훨씬 압도적으로 많고요. 그리고 학문에 있어서도 노벨 문학상이나 이런 거 받는 것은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는 한 명도 없죠. 일본의 학문이 훨씬 더 많이 받죠. 일본 사람들이 훨씬 노벨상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도대체 사무라이 나라, 무의 나라 일본이 어쩌다가 세계가 주목하는 문의 나라가 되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사무라이가 지배계층이면 총칼을 다루는 그런 걸 훈련하고 그런 걸 사람들한테 가르쳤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볼게요. 이제 전쟁이 끝났대요. 전쟁이 끝나서 사무라이들이 전쟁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그들은 칼을 그대로 차고, 즉 군대를 유지한 채, 유지한 채 그, 그대로 행정 조직이 되었대요. 군주인 쇼군은 이름 그대로 최고 사령관이었고 이하 사무라이 계급들은 신분이 고정된 채 자신의 직무를 세습해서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거죠. 전쟁이 좀처럼 일어나지 않아서 세상이 태평성대가 됐던 거예요. 천육백 년경에 천이백만 명이었던 인구가 천이백이십 년경에 삼천만 명을 가볍게 넘겼다고 합니다. 얼마나 태평성대였으면 인구가 두 배하고도 더 많이 늘었던 거죠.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에도에 백만에 이르렀고요. 이때 당시에 조선은 천삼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됐고 한양에 있는 인구는 삼십만 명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경제는 농업혁명과, 아, 농업혁신과 상업 발달에 힘입어 약진했고요. 세상이 태평하니까 점점 사무라이들에게 무예보다는 지식을 요구했대요. 전투 능력이 아무 쓸모가 없는 시대였던 거죠. 그래서 때마침 정부도 이 번교를 세웠다고 합니다. 번교를 세우고 항교를 지원하며 학문을 장려했대요. 이 번교는 지금으로 치면 지방 공립대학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부 말기에는 이백 개의 번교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 속도를 보자면 어떤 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대요. 교육 폭발 시대. 네. 그리고 십구 세기 초 다산 정약용은 벌써 일본의 학문 수준이 범상치 않음을 간파하고 일본 유학자들의 고전 주석을 인용을 했고요. 이때 십구 세기 때 우리 조선과 중국은 유학 교육이 한풀 꺾인 시대였거든요. 근데 반면에 이제 교육이 폭발적으로 일어났던 일본은 이 유학을 비롯한 학문 열풍이 부른 거죠. 번 정부는 이 번교의 사무라이들이 출석하는지도 엄격하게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가서 공부를 해야만 했던 거죠, 사무라이들이. 그리고 이 젊은 사무라이들은 이제는 무예로 자신의 이름을 떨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학문과 학교에서 돌파구를 찾으려고 했대요. 이렇게 생겨난 사무라이 간의 학적 네트워크가 결국 정치화되어 메이지 유신의 촉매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부터 시작된 이 맹렬한 공부 붐이 근대 일본을 만들었고 그 추세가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독서 인구가 그렇게 많고 노벨 상을 그렇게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정말 그렇구나. 사무라이들이 기민하게 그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무를 버리고 문을 택했기, 때, 문을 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 발전할 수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개인, 일본의 개인입니다. 요거는 제가 정리한 거라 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진 않을 수 있어요. 어, 저는 개인주의를 일본과 한국을 이렇게 나눴어요. 근데 개인의 성향은 일본을 보면 말수가 적고 입을 열어도 자기 주장을 하려는 게 아닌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대요. 주변의 공기를 읽고서 그에 맞춰 말한다. 우리는 분위기를 파악을 한다라는 말을 일본은 주변의 공기를 읽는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의 개인의 성향을 보면 좀 말이 많고 목소리가 크다. 게다가 죄다 자기 주장이래요. 또 자기가 속한 집단이나 사회에 대한 이의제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라고 저자는 얘기를 합니다. 어, 분위기 파악을 못하면 일본에서는 어, 진지하게 주목의 대상이 되고 거듭되면 아웃된다고 합니다. 완전 왕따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분위기 파악을 못하면 그냥 핀잔만 좀 받으면 그만인 거죠. 왕따까지는 안 됩니다. 근데 사회적인 모습을 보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모두를 배려 혹은 의식하며 질서와 규율을 지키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우리 한국은 아까 소용돌이의 조선의 모습처럼 강한 신분 상승력을 가지고 서울을 향해서 소용돌이 칩니다. 서울 지향성, 중앙으로 계속 휘몰아쳐가는 소용돌이 사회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저희 지금의 부동산도 결국에 수, 서울에 부동산을 갖느냐로 최종 목적지가 정해지는 것 같아요. 똑자님은 어떠신지 이 부분은 나중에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제 개인이, 네, 개인이 집단에 저항하는 모습을 봐도 좀 틀린데요.
네.
일본은 개인이 집단에 저항하는 모습이 그냥 스스로 집단 전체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개인이 고립하는 것을 허용하는 정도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오타쿠가 많아지는 거예요. 개인이 고립하는 겁니다. 근데 한국은 이제 아까 소용돌이 사회라고 했잖아요. 소용돌이 사회에서 개인은 사태 판단을 스스로 해야 되고 누군가의 손길을 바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립적 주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살아남기 위해서. 이게 바로 개인이 집단에 저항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제가 구분하는 거라 좀 다를 수 있고요. 요렇게 말씀하시는 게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어, 똑자님은 어떻게 이 부분을 읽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 똑사님이 정리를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개인주의를 일본과 한국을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 이게 저는 일본의 개인주의가 좀 타인에 대한 배려?
음.
이제 이렇게 들렸었는데, 여기서 분위기 파악을 못하면 아웃되고, 개인의 주장을 하기가 어렵고, 한 부분이 어, 좀 인상적이었고, 차라리 한국처럼 좀 핀잔 좀 받고 자기 주장도 많고 하는 게 더 좀 역동적인 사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네.
여기만, 예, 예, 네네.
아, 네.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이 개인의 모습만 보면 자, 일본보다는 우리나라의 개인이 바람직한 모습이 아닐까 저도 그 생각이 들긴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 뭐 K 컬처 관련해가지고 영화나 뭐 밴드나 아, 그 노래나 막 이런 게 엄청 좀 인기가 있잖아요. 그게 이런 좀 역동성? 뭔가 계속 개인이 노력을 해서 점점 나아지고 나의 성과를 보여줄 수 있는 사회 문화도 좀 영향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말씀하신 서울지향성 같은 부분도 제가 전에 대한민국 부의 역사라는 책을 읽었었어요. 거기에 나온 게 조선시대부터 우리나라는 이렇게 신분이 좀 유동적이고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경복궁을 중심으로 해서 서촌과 북촌이 있잖아요. 현재도. 근데 거기는 궁에서 가까워서 엄청 사람들이 다 살고 싶어 했던 지역이라 엄청 부동산이 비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못 살면 이제 현재 종로나 명동에 해당하는 남촌이라고 이제 거기라도 살고 싶어 했고, 정약용이 유배에 갔을 때도 자손들에게 어떻게든 서울에 살아야 한다. 최대한 서울 가까운 데 살면서 이제 동향을 파악하고 그 정치 좀 중심에 있어야 된다고 했던 부분이, 아, 그래서 이게 지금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 조선부터 있었던 특징이구나. 그리고 앞으로는 더 도시화가 진행이 되면서 도시에서 누릴 수 있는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점점 좀 서울이나 뭐 뉴욕이나 더 큰 도시에 살고 싶어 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인상이 깊었던 거는 민란이 없는 일본, 민심의 나라 한국인데요. 어, 일본사를 공부하면서 인상이 깊었던 것은 민의 정치 행동이 자주 일어나지 않고 또 그 규모가 참가자 수로나 지역적으로 그리 크지 않다는 것이었대요. 어, 민란의 나라 중국이나 민심의 나라 조선에 비하면 특이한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반해서 조선은 여론 정치의 나라다. 물론 그 주요 담당자는 선비들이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중앙으로 힘을 합쳐 올라가는 소용돌이 사회에서 중앙 정치는 지방 사람들의 이해와 서열에까지 곧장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그것을 주시하고 발언하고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여론에 호소하기 위해 기회만 있으면 사대부들은 상소하고 사발 통문을 돌리고 민중들은 상언하며 격쟁한다라는 이 부분에서요. 드라마나 이게 역사극을 보면 양반들이 그렇게 상소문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또 왕들이 다 읽고 그걸 어떻게 할지 고심하는 부분을 많이 봤는데 음, 이 부분 보면서 아, 진짜 사대부들이 기회만 있으면 상소문을 올렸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민심의 사회가 맞구나 조선은 그렇게 보면서 읽었고요.
그렇지.
그리고 여기 이 말이 불만이 쌓이면 행동에 들어간다. <laughs> 이 표현도 너무 웃겼어요. 우리 한국의 이삼백 년에 걸친 이 특질이 불만이 쌓이면 행동에 들어가는 거구나. 심지어 민중들은 촌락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이사하거나 이, 이동을 했대요. 군 단위를 넘는, 넘는 일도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동학이나 삼일 운동 같은 민중 시위가 삽시간에 전국화되는 것은 이런 사회적 배경이 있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저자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일본하고 비교해서 이사하거나 이동하는 것이 더 자유로웠다는 것 같아요. 근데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조선의 민중들은 자유롭게 이동을 하는 거죠. 엄청 군 단위도 넘어서 멀리 멀리. 경제사회는 동조율이 그렇게 떨어지는 사회였대요, 조선은. 반면에 정치적 조유, 동조율은 굉장히 높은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중앙의 정계의 이슈가 불거지면 전국 각지의 수백, 수천, 때로는 만 단위의 상소가 올라오고 조선의 정치적 동조율은 단연 두드러진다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선은 민심이 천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론조사나 군중 집회를 맹위를 떨치는데 지금도 한국은 왜 촛불 시위 같은 데면 몇십만 명이 모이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지금까지도 이런 특징이 내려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한반도와 지정학 쓰나미입니다. 어, 저 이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어요. 어, 전통적으로 이 동아시아, 동아시아의 국제 질서는 중국이 일극 체제였어요. 놀랍게도 그 질서는 이천 년이나 지속됩니다. 이 중국 헤게모니의 가장 큰 도전자는 북방 유목민족이었고 중국 역사상 사분의 일은 이 유목민족이 세운 정복 왕조가 차지했습니다. 문제는 이 양 세력 간의 세력 재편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한반도가 예외 없이 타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 세 번의 침략이 있었는데요. 우선 십 세기 초 만주에서 성장한 거란족이 중국 대륙을 진출할 때 고려를 침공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백 년 후 몽골 역시 남송을 멸하기 전에 한반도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백 년 후 십칠 세기 전반 여진족이 산해관을 돌파하기 앞서 두 차례에 걸쳐 조선을 침략해서 치욕을 안겨주었습니다. 네. 어, 일본의 도전은 북방 유목민에 비하면 중국에는 큰 위험이 되지는 않았대요. 그런데 한반도가 희생당하기는 마찬가지였답니다. 한반도가 희생당한 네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칠 세기 후반 일본의 야마토 정권이 백제 부흥이라는 구실을 앞세워서 대규모의 군대를 파견했다가 당나라 수군에게 백강 앞바다에서 참패했고요. 두 번째, 약 육백 년 후 십삼 세기 후반 몽골이 일본을 침공할 때 한반도가 그 전진 기지였습니다. 세 번째, 또 삼백 년 후 십육 세기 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한반도를 침략했는데 조선 명나라군과 칠 년 동안 참혹한 전투가 치러졌습니다. 네 번째, 사백 년 후인 십구 세기 말 벌어진 청일 전쟁 역시 한반도가 그 주 전쟁터였고요. 이렇게 돌이켜보면 십구 세기까지 중국과 일본이 군사적으로 충돌한 것은 위 네 번뿐이었는데 놀라운 것은 다 모든 전쟁이 이 한반도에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유의할 것은 모든 전쟁은 한반도 세력의 도전이나 도발에 의한 것이 아닌 한반도의 의사와 관계없이 발발했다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칠 세기 후반부터 이십 세기 중반까지 동아시아의 세력 재편 과정에서 한반도는 예외 없이 전쟁이나 정복을 당해왔고요. 이같이, 이 같은 역사적 사실은 무엇을 말해주냐면 한반도라는 지역은 지정학적으로 숙명적인 위험성을 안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 열도가 지질학, 지질학적으로 불안한 곳이라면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왜, 매우 위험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외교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음, 지정학적으로 이런 숙명적인 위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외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나라 외교는 어땠냐면 바로 사 대 외교였어요. 사 대 외교였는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중국은 이천 년 동안 그 지역의 패자였거든요. 몇백 년에 한 번씩 바뀔 정도로 이 그 주인이 장기 존속을 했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지역의 패자가 세계적으로 수준 높은 문명의 생산자여서 우리 한반도는 그 혜택을 손쉽게 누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한반도의 경제 규모로 봤을 때 중국 대륙 세력이나 북방 유민, 유목민에게 대항할 수 있는 군사력을 항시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이 지역 패자의 안보 우산에 의존해서 그 여력을 다른 데 투입하는 것이 더 나았다는 겁니다. 음, 우리 실제로도 임진왜란 때 명이 우리나라를 도와주죠. 그리고 청일전쟁 때도 중국이 우리나라를 도와주고요. 그러니까 이 사 대 외교는 굉장히 합리적이었고 실제로 우리를 도와주는 어, 전적도 있고요. 그래서 중국의 안보 우산은 꽤 신뢰할 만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우리 벌써 알잖아요. 그 지역 패자에 대한 전적인 추종 노선이 한번 실패를 해서 우리가 일제시대에 어, 식민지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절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십구 세기 전까지는 몇백 년에 한 번씩 지역 패자가 바뀌었지만 이제는 그 지역 패자가 아, 수시로 바뀌고 그 지역 질서 유지하는 기간이 급격히 짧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적으로 어, 지역 패자를 추종하는 노선은 매우 위험하다는 겁니다. 음, 실제로 천구백 년 이후 사십 년간 저, 우리는 일본의 통치를 받았고 그때 당시에는 일본 제국이 패자였고 이후에는 샌프란시스코 체제에 의해 미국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그 자리를 대신했죠. 그 기간이 육십 년이 되었어요. 이렇게 빨리빨리 너무나 빨리빨리 바뀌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노선을 정해야 할까? 어, 이 세계 정세를 잘 보고 어떻게 외교를 해야 될까? 그게 정말 큰 숙제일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읽으면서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전에 조선시대의 사 대 외교가 정말 답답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역사 공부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굉장히 합리적이었구나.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게 가장 최선의 외교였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제부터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네, 똑자님은 어떻게 읽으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똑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 한반도라는 위치가 진짜 지정학적으로 뭔가 끼어 있는 위치, 그리고 또 이제 크지 않은데 중간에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 있고 과거 어, 전쟁 때를 생각해보면 러시아와 미국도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아, 진짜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게 선택지가 많진 않은데 잘 선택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이 책의 일 장 읽으면서 아, 한국 사회의 이런 특징이 뭐 이삼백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거였고, 어, 우리도 좀 장점이 많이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직업을 자주 바꾸고 아까 똑사님이 얘기하신 대로 일 년에 가는 가게가 별로 없다. 이게 좀 어, 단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도전하고 자꾸 바꾸고 뭐 남일에 관심이 많고 아이디어와 좀 다이나믹하다는 점이 이제 우리의 특징이자 장점이고 앞으로 이걸 좀 잘 살려가지고 경쟁력 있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